안녕하세요. 넉수형님입니다. 오늘도 열심히 즐겁게 게임을 한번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8500점인데 저는 마스터를 향해 갈 겁니다. 왜냐? 저는 마스터까지 갈 인재, 재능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마스터를 안 가면은 정말 아깝겠죠.
경찰을 이길 수 없다.
마피아 시티에서. 오케이, 바로 그냥 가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9000점을 향해서. 뭐 안 될 수도 있는데 저의 능력과 저의 확고한 추리, 그 뭐랄까 확고한 고집, 이것만 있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. 성직자가 나올 땐 그냥 테러라고 갈겨버려. 테러 테러 테러라고 합니다. 아, 도배해버려. 괜찮아. 6, 5, 4 고정 한의사 8은 드라마 드러머가 건달인가? 7은 군인 마디 기어 나오세요. 화나니까. 2는 오노맙 7맙 습. 저게 뭘 롯이냐? 퍼경이고 2고 2가 3 2고 퍼경들이 빨리고 오노맙 7인종 7직조 2 3 4청. 뭐 퍼경일 수도 있기는 해. 3, 3, 4, 3, 4칸 먼저. 4칸 4 룻 봤다니까. 일단 3, 4 룻을 먼저 봅시다. 1 1 1 1 1 1 1 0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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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 4 8 7하고 2 6 2 6임. 2 6 2 6 4 6 4 6 헷갈린 거지? 아니요. 3진. 이 특경크 해명 언제 하세요? 본인이 홀경작 특으로 빠져두고 특경크 언제 하세요? 너무 뻔한 반항. 근데 7님, 저 우염 4가 시민 같은데 4가 마피아면 2 보고 7 직경내라고 라고 안 할 것 같음. 그래서 7감 79. 그래서 7감. 4 확성짐인 안짐? 5다 7 5다 7. 7님, 4가 마피아면 님이 시민일 수 있는데, 아니 4가 마피아면 님이 시민일 수 있는데, 아니지. 4가 시민이니까 27 직경크 안 할 것 같다. 안 할 것 같다. 할 수도 있지만. 1픽 4픽 드라마 드라마. 시민들 사람이면 6부터 가세요. 근데 4 진이 같네. 3님 5다. 3님 5다고. 아니요, 이거 고민됨. 4가 진이인 건 알겠음. 3님 6, 7 중 5다. 난 7선 추천.
제 고민이 말고 2 가는 게 맞아요. 7, 9. 아니다, 7, 9. 전 2가 진경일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하거든요. 엥? 응? 형님? 엥? 왜? 오케이, 6, 9. 오이씨, 2를 간다길래 깜짝 놀랐네. 형님, 너가 4 짐승인간 보는 판단은 절대 네버 불가능. 절대로, 절대로. 절대로, 절대로. 그건 어떻게 생각해도 불가능함. 4 진이티 읽고 6 가는 게 진짜 7이나 쳐갈 것이지.
이 빛으로 어둠을 밝히겠다.
3아. 왜냐면 3 똥꼬나. 왜? 2 난 진경 같은데? 이 진경. 어? 이러면 6 살리자. 이러면 6 살리고. 1이 과학자라면 6을 살려도 돼. 과학자. 나쁘지 않아, 이거. 응. 에이, 괜히 살림. 에이, 괜히 살림. 7, 9. 아, 아니요. 내가 성직인데. 7, 9. 1손 올려뒀는. 근데 1 살아났어. 근데 1 살아났어. 3아 2고 7, 9. 7 가고 1 과학자돼요. 근데 이 시민티 나지 않았냐? 3픽 명언 2고. 이야, 3이 천지인일 수도, 천지인 오타일 수도 있어. 이야, 3이 천지인 오타일 수도 있어. 혼자 흥분해서 미쳐나길래 시민티 짜잇도 안 내하세요. 6 가는데 혼자 700. <laughs> 그래, 알겠음. 6픽 사탐이 볼 거 아는데도 롯 돌렸다. 게다가 사물 기색도 안 보이는데 6 왜 안 가? 아, 근데 4가 진이 같아서. 2도 진경일 수밖에 없었지. 정말 흥분에 찬 시민들의 이 모습이 정말 아름답구만. 정말, 정말 아주 훈훈해. 아주 덕담을 서로 아주 잘, <laughs> 어? 아주 덕담이 좋아. 이 픽 진경 같지 않았나요? 저만 그렇게 느꼈나요? <laughs> 그래서 전 67 마피아 봤거든요. 왜 이 픽 시민 같았는데? 이 시민 같았는데?
이 시민가 떴는데 왜? 같이 짓도 못하고 도망간. <laughs> 아니, 6가도 상관없는데 뭔 문제임. 근데 아, 그래. 하긴 2를 가던 6을 가던 결과론이지. 어떻게 보면 6 갔어도 4가 마피아였을 수도 있어. 내가 어떻게 말하던 둘 다 결과론이라 이거는 말해도 가불론박이 안 펼쳐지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냥 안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게임이나 갈겨. 올라가 올라가.
어차피 내가 아니었어도 언젠가 죽을 목숨 아니었나?
난 올라가. 자경요. 의사 아님. 자경임. 퇴마. 이가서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특보 내는 게 나을 수도 있고 퇴마 나도 오케이. 저는 그대로 자경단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죽을 사손자경. 6, 7맙 경크 뭐냐. 4는 진군, 8은 이손자경, 2 마피아임, 7 경찰. 호리작이면 죽여버림. 뭐야, 뭐야, 포경이네? 포경 수술이네? 네? 저 죽을 사손자경이요. 저 죽을 사손자경이요. 오. <laughs> 기다려, 기다려. 위 보고 추리 좀 하고 1, 2, 4 5화 포경수술. 8 이손자경 2 마비. 야, 8 확 불어. 8 먼저. 8 이손자경, 손자경 2 마피아면 8입장 짐승인간 첫접판인데 8님 누가 짐승인간임? 8 5 7 5 노맙 3 의사로 가셈. 호리작이면 죽여버림. 6 7 6 8 마피아에 7 보조 같은데? 8맙 6 보조 7맙 6 보조 7맙 같은데? 같은데? 8은 이손자경 도굴이나 도굴마피아 6 보조 7맙 같은데? 7맙 같은데? 6이 짐승인간 보조는 아닌 것 같고 6이 짐인 보조면 찍경 안 내고 안전하게 의사 나갈 듯. 그래서 6 과학자나 도둑? 이런 거 같고 7, 8 그러니까 자동 7, 8 맙?
오님, 왜? 네? 오님, 제가 짐승인간 같으면 왜 포경 나옴? 와, 추리 신박하네? <laughs> 추리 신박하네? 님 혹시 포경 수술 안함? 67 포커, 67 중이면 6 보조 보니까 7 가고 싶은데. 니들 의견 절충해서 오더 해주삼? 오님 그건 너가 못해서 그런데. 5가 오더 말고 1, 4가 하세요. 5가 하면 시민들 5한테 1님 3 외감? 와, 1호님 니들이 3갈 이유 보험 말고 뭐 있음? 도대체? 4님 6 가셈. 그럼 제발요. 오더 8. 나 절대 안 짐. 절대 지기 싫음. 절대 지기 싫음. 오님, 니가 나 짐승 얘기했으니까 내일 짐승 소리 무조건. 그쵸? 그쵸? 찌삐 느그 추리할 생각 없는데 지읒과 확성 내가 쓸게요. 알겠죠? 확성 뺏지 마세요. 1 먹을게.
오늘 밤엔 너를 초대해주지.
나 이거 6 스파이 같아. 6 스파이고 7이 진경 같거든? 3 마피아 이러면 3 첫날 확성 마피아임. 5 쏘는 게 맞아. 5 쏴. 나이스. 훌륭한 선택. 8 쏘고 터져 죽어 그냥. 7이.
다들 협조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이씨! 아! 팔아. 근데 5 쏜 판단은 좋았어. 5 쏜 판단은 좋았어. 그래. 어? 이거 6 과학자면? 나이스. 이거 6 과학자면 가능성 있어. 나이스! 아니야, 6 노접이거든? 아, 근데 아, 8 도주했구나. 아씨. 아니야, 과학자면 살아나잖아.
너가 과학이길 간절히 빈다. 하느님. 괜히 말했어.
오늘 밤엔 너를
나이스! 야! 킬베 보여줘! 나 진짜 괴물총임. 오케이! 팔 녹았어! 죽여! 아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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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게임이다! 이게 게임이다! 이게 게임이다! 이게 게임이다! <laughs> 끄아! 나이스! 오케이. 어? 이쉑 어부기였다고? 그럼 메모장 플레이를 한다는 거 아니야? 아, <laughs> 와, 레전드, 레전드. 나도 7 경큰했길래 스파인 줄 알았어. 아, 나이스. 아, 이게 과학자라니.